이번 여행 제목 지으면 뭐라?
이번 여행에 제목 짓게.
제목 짓기 챌린지.
광주 송정 이런 거 빼고 약간 광주 이름 빼고.
난 하나 생각났어. 개떡같이 말해도 떡갈비 먹는다. 예, 자.
네.
우리 이번 여행을 통틀어서 제목을 짓는다면 <laughs>
나는 좀 뭔가 그래도 좀 불타는 남자들의 여행인 것 같아.
불타는 남자들의 여행?
근데 건전한 불타는 남자들의 여행.
나한테 뭐라 할 처지가 아니야. 정말 기대돼.
머리 썩은
비비면서 계속 생각 중이라고.
머리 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
머리 굴리고 있는데. 아니야, 그래서 이번 여행의 제목을 지어줘.
무슨 여행이었어?
진짜 너밖에 없어.
우린 다 실패했어.
아, 하나 기억나긴 했거든. 이게 우리가 광주하면 전라남도 사투리가 이제 뭐 했냐, 뭐뭐 아 왔어, 약간 이런 거지. 서울에서 광주까지 왔어잉.
욕 받고 마잉.
근데 괜찮지 않았어?
<laughs> 난 좋았어.
그 사투리로 구수하게 한번. 안 보고 있어, 안 보고 있어.
나 못하는 거야. 서울에서 광주까지 왔어잉.
싸잉.
맞싸.
고생했어잉.
맛있어.
나이스잉.
개떡같이 말해도 떡갈비 니무라.
니무라잉.
니무라잉.
<laughs> 니무라잉. 그러면 이름을 찰떡갈비 여행 어때? 난 이미 생각하고 계신 게 있어. 내 얼간이에 막 이런 거 생각하실 수도 있어.
내 얼간이.
<laughs>